근데 어떤 분은요, 제가 이 질문을 다 저출산이라고 하는데 남자분 한 분이 손을 들더니 저는요 저출산이 아니라 정치인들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긴 했지만요, 며칠 전인데요. 저는 정치가 <laughs> 가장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그랬어요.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저출산은 현실적인 문제지만은 이렇게 문제를 악화시키는 여러 요인들이 있는데 사실은 우리나라는 국가 책임이 커요. 국가의 정책 책임이 커요. 사실은 이런 저출산의 흐름이 오래전부터 통계적으로 잡혔거든요. 그런데 정책을 입안하는 분들이 또 국가 예산을 집행하는 분들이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방심하고 또 그분들의 이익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이에요. 이미 다른 선진국들은 저출산의 문제를 이미 천구백육십 년대에 다 경험을 했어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안들을 마련을 해서 국가에 맞게끔 이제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 지금 핵심적인 문제는 이제 저출산의 어, 문제입니다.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다 자녀가 있기 때문에 여기 오셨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냥 국가를 구한 분들이잖아요. 나라를 구한 분들이잖아요. 예. 어, 정말 훌륭한 분들인데 어, 그